네, 너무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좀 오전에 서울 일정도 좀 있었고 오후에 또 2시에 지역의 일정도 좀 있고 해가지고 바쁘게, 저는 그냥 우리 윤정희 회장님 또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님들 고생 많으시다고 인사드리고 우리 김영찬 청장님 축사하는 거 잘하나 못하나 <laughs> 감시하려고 왔는데 지금 갑자기 저를 보고 또 축사를 시키니까 조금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지금 강서구청 주차장 전면 후면 차댈 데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오늘 행사가 귀한 행사이고 가치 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여성단체에서 또 우리 강서구를 대표하는 여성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 강서의 앞날이 훤히 밝은 것 같습니다. 저 보십시오. 우리 김재엽 체육회장, 새마을회장님 쭉 우리 그 보훈단체 회장님들 지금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왔고, 그것도 강서 노인회를 대표해서 홍봉양 회장님까지 이렇게 와주신 거 보면은 이 행사가 얼마나 가치 있는 행사인지 잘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아마 오늘 여성단체 협의회가 아마 강의하고 기념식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사실 제가 국회의원 되고 한 11년 만에 정말 11년간 고생 끝에 오늘 조금 보람을 느낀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라가이시를 이런저런 일로 많이들 이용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부산 시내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고속도로라는 이유로 이게 편도 1,000원씩 돈을 지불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11년 동안 국토부하고 부산시하고 중간에서 중재를 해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됐는데, 특히 국토부가 고집이 만만치가 않은 게, 과거에 부산시가 저 다리의 낙동대교에 대해서 관리 책임을 부산시에 지겠다고 약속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근데 그걸 이행을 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국토부나 도로공사에서는 도로비를 부산 시민이 무료로 해달라고 그렇게 애원을 하는데도 안 해주는 거죠. 못 해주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중재를 해가지고 관리권은 다시 이제 도로공사가 하고, 대신에 우리가 또 한 업보가 있기 때문에 부산시에서 부산 시민의 이 소유하고 있는 차에 대해서 아침 6시부터 9시까지, 저녁 5시부터 8시까지 전액 전 차종에 대해서 무료로 하는 그런 이제 걸 오늘 발표를 하고 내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저 유료도로가 녹산공단을 비롯한 우리 강서에 있는 기업인들에게는 물류비 부담으로, 또 우리 근로자를 비롯한 우리 일반 부산 시민들에게는 생활비 부담으로 그대로 가중이 되었는데 아마 그 조금이나마 그 부분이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뭐 조금 더 보람을 느끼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는데 뭐 여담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근데 김영희 아나운서 이리 좀 와보세요.
네?
이리 와보세요. 아니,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는데 강서의 딸이라고 말만 하고 누구 딸인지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여기 와보세요. 아버지는 누구고 엄마는 누군지 이야기 안 하잖아요.
저는 뭐 얼굴에 써 있기 때문에 누구의 딸이라고 말을 안 해도 강서의 딸이라고 하면 네, 잘 또 알고 계신데.
아니. 이야기해야 돼. 이야기, 아버지 누구세요?
네. <laughs> 네, 뭐 저희 아버님 김자, 부자, 근자이시고 어머니께서는 윤자, 정자, 희자.
어머니 어디 계세요? 윤정희 회장님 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 고향 후배들이 이 경향각지에서 여러 활동을 하고 있지만 본인이 와서 강서의 딸이라고만 자꾸 하면 누구의 딸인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밝히고 저희들도 고향 강서에서 우리 또 응원을 해주고 또 저렇게 서울에 있으면서도 엄마를 위함도 있지만 우리 강서 전체 여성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한달음에 새벽부터 달려와 주신 이게 저희들 강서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서 화이팅입니다.
네, 아유, 김도읍 국회의원님 갑자기 불러내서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저 오늘 말씀하신 내용은 제가 매주 그 읍의 불금 소식을 통해서 문자로 전달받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금요일 날 다 문자로 가실 거니까 그거 확인하시면서 내용을 <laughs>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용찬 다음.